자, 이십삼 번입니다. 세 점 A가 삼과 이고, 그 다음 B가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일이고, C가 일과 마이너스 이이고, 각 A 이등분선이 비씨와 만나는 점을 D라고 하는데 얘를 A와 B라고 하자 이렇게. 그리고 각 A의 외곽의 이등분선이 비씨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E라고 하는데 얘를 C와 D라고 하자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그때 이제 이걸 구하라라고 하는 거니까 당연히, 당연히 우리는 요 D나 어, 그런 걸 구해야 됩니다. 자, D의 좌표와 E의 좌표를 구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. D의 좌표. 자, 일단 첫 번째 우리가 D의 좌표는 D의 좌표는 이렇게 각의 이등분선이 있을 때 이때 A, B 대 아, 에이씨는 비디 대 아, 디씨하고 똑같다라고 하는 걸 알죠. 그래서 요걸로 계산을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는 루트 아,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삼십육 더하기 이, 삼, 삼, 구 뭐 이렇게 되겠군요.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가 루트 사십오예요. 삼 루트 오죠. 그 다음에 에이씨의 길이는 에이피의 길이인데 루트 어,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는 사 더하기 사, 사, 십육, 루트 이십이네요. 그럼 이건 얼마야? 이 루트 오네. 결과적으로 얘가 어, 삼 대 이예요. 삼 대 이. 그런 얘, 그런 얘기는 결과적으로 어, D는 이게 삼 대 이니까 D는 비씨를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 되겠죠. B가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일이고 C가 일과 마이너스 이건데 이걸 삼 대 이로 내분하니까 삼 플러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육이 되고 그 다음에 삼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하고 오분의 마이너스 팔 뭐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, 이제 E의 좌표인데요.
자, 이거는 그 삼각형의 외곽의 이등분선의 성질을 좀 아셔야 되는데요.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뭐냐면 에이비 대 B, 아, 에이씨는 에이비 대 에이씨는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이 대 씨이 요렇게 되는 거예요. 그게 왜 그렇게 되냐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똑같은 거를 요렇게 그어볼게요. 요 길이하고 똑같은 거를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그어볼게요. 요 길이가 이게 요 길이하고 요렇게 똑같은 거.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도 이걸 거 아니에요. 그럼 요게 백팔십 도가 돼야 되는데 여기 엑스, 엑스 동그라미 동그라미도 백팔십 도야. 그럼 여기가 엑스, 엑스니까 여기도 이 동그라미 이렇게 되죠. 그러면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냐면 얘가 엇각으로 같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게 평행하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작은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에서 봤을 때, 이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에서 봤을 때 이거 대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하고 같다 이렇게 되죠. 근데 얘가 얘하고 같으니까 결과적으로 이게 성립하는 거예요. 삼각형, 이 큰 삼각형하고 이 작은 삼각형, 다시 한번 이 큰 삼각형하고 이 작은 삼각형의 닮은 비가 성립을 한다는 거죠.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하고 같다 이런 얘기. 근데 요놈하고 요놈하고 같은 거니까 이거 대 결과적으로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하고 같다 이런 얘기지. 그래서 요걸 그대로 계산을 하면 이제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결과적으로 지금 에이비 대 에이씨가 에이비 대 에이씨가 삼 대 이라 그랬단 말이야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비이, 비이 길이 대 그 다음에 씨이 길이도 얘도 삼 대 이다라고 하는 얘기야. 그러니까 이거는 뭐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얘가 삼 대 이, 얘가 삼 대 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, 이는 어, 비씨를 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이 되겠지. 그래서 역시 B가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일이고 C가 일과 마이너스 이인데 이걸 삼 대 이로 외분이니까 결과적으로 좌표는 삼 빼기 이분의 아, 삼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고, 아, 삼 마이너스 육이 아니라 삼 플러스 육이군요. 빼기 빼기니까 또 삼 빼기 이분의 마이너스 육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이 뭐 이렇게 되겠군요. 그래서 얘는 얼마냐면 음, 구가 되겠고 얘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사가 이렇게 되겠군요. 자, 그런데 얘네가 구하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어, a 마이너스 b분의 a 마이너스 b분의 c 마이너스 d를 구하라 이런 얘기예요. 이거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분의 팔 분의 구 빼기 빼기 사 요걸 구하라고 하니까 이게 밑에가 얼마 되냐면 어, 어, 일이 되네요. 일. 그 다음에 위에가 십삼이 되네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십삼이 됩니다. 그래서 아, 여기 요런 데서는 이제 삼각형의 외곽의 이등분선의 성질, 형의 외곽의 이등분선의 성질을 아셔야 돼요.